3번 매트 17번 경기, 3번 매트 17번 경기입니다.
정리야,
오케이, 점수 없다.
정리야, 점수 뺏겼다. 정리야, 라페 주지 마. 소지 조심.
김민규님, 김민규님 1번 매트로 와주시길 바랍니다.
그렇지.
변정현 선수,
정리야, 니 제일 잘하는 거.
걸었다, 걸었다.
그렇지. 일어나.
오케이. 오케이. 잡았 거 있죠? 잡았다, 잡았다.
정리야, 그 손 잡고, 그렇지.
상대 쉰다.
4분 40초. 시간 많다. 자, 오모플라타는 안바 한번 해볼까?
4분 30초 정리만
남성부 화이트 어덜트 마이너스 82.3 시상자분들은 지금 시상대 앞으로 와주세요.
라페 주지 마! 라페 주지 마! 라페! 그렇지!
주우진 선수님, 김종혁 선수님, 주원 선수님께서는 지금 시상대 앞으로 와주세요.
일부러 일어나! 정리야, 라페 주지 마! 라페 주지 마!
너도 라펠 잡아, 정리마.
정리야, 라페 소지 패스 하란다.
선수, 전효섭 선수 6번 매트로 와주세요.
라페 주지 마! 정리야, 4분 남았어. 라페 주지 말고.
박성용 선수, 전효섭 선수 6번 매트로 와주세요. 남성부 화이트 어덜트 마이너스 82.3kg 부문 시상자분들께서는 지금 시상대 앞으로 와주세요.
정리마 3분 40초.
원창근 선수, 박재호 선수 3번 매트로 와주세요.
그렇지, 정리마. 그렇지, 좋다. 패스 주지 마, 리커버리. 오케이, 라스트 좋다.
정리야 지고 있다. sweep해야 한다. 일단 sweep해. 3분 10초. 압박 패스 주지마.
정리야 2점밖에 차이 안 나.
박상용 선수, 전효섭 선수.
그렇지, 오프했다.
아깝다.
또 라펠 조심해. 또 패스한다.
흔드는 거 좋아.
라펠, 라펠. 라펠 옮겨주는 것만 안 주면 돼. 반대 손을 주지마 마. 정리야. 괜찮다. 라펠, 라펠, 라펠 주면 안 돼. 저 라펠.
박재모 선수 3번 매트로 와주세요.
남성부 퍼플 벨트 마이너스 88kg 부문 구본웅 선수님, 구본웅 선수님 지금 시상대 앞으로 와주세요.
정리야, 2분 남았다. sweep해야 한다, 이제 진짜. 그렇지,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그렇지, 일어나. 눌려, 눌려!
끝까지, 끝까지 해.
눌려, 눌려!
니가 끝까지 해라.
아,
1분 50초. 또 패스한다.
정리야 좀만 더 힘내봐.
김영원 선수, 이승용 선수 5번 매트로 와주세요.
라펠, 또 라펠 잘한다.
좀만 더 참으면 돼. 힘내봐.
정리마 1분 40초 진짜 해야 한다. 좋다, 좋다.
이승용 선수 5번 매트로 와주세요. 골든라이언 평산주짓수 이승용 선수 5번 매트로 와주세요.
어, 그렇지.
남성부 adult purple belt 마이너스 82kg 박준기 선수님, 박준기 선수님 지금 시상대 앞으로 와주세요.
또 라펠 잘한다. 정리야 진짜 해야 해, 이제. 진짜 해야 해, sweep.
힘내. 암드레가 한번 해도 되겠는데?
그렇지.
와, 그렇지. 나 자꾸 아쉽네.
그렇지, 정리야 끝까지. 정리마 50초 진짜 하자 이제. 정리야 이제 끝까지. 상대방 이제 버틸 수도 있어. 라펠 주지 말고. 정리야 이제 뭐든 하자.
정리야 40초 그냥 집중해.
그렇지, 끝까지.
40초 남았어.
그렇지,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면 할 수 있어.
일어나.
일어나, 백가, 백, 백.
됐다, 됐다, 됐다.
정리야,
아!
정리야 20초. 쉬지마, 쉬지마,
25초.
쉬지마.
끝까지 집중해.
끝까지 쉬지마. 정리야 20초 남았어. 이제 진짜 그냥 해. 그냥 아무거나 해.
다 해. 할 거 해. 이제 몰라 그냥 해. 그냥 해. 아파.
그렇지, 일어나, 일어나, 제발.
일어나 제발.
그렇지, 야, 끝내, 끝내, 끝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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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봐, 안 봐. 안 봐. 안 돼. 안 봐. 저기야, 끝까지 안 봐, 안 봐. 아, 진짜.
아, 상대 너무 잘한다, 상대 너무 잘한다.
황지훈님, 허진경님 2번 매트로 와주시길 바랍니다. 황지훈님, 허진경님 2번 매트로 와주시길 바랍니다.